자, D코스로 갈 겁니다. 자, 안전벨트 매시고, 자, 시동 걸고, 자, 좌측 깜빡이 켜시고, 주차 브레이크, 드라이브, 왼쪽 확인, 자, 출발. 핸들 많이 돌리지 마세요. 항상 야금야금 나가세요. D는 우회전해가지고 첫 번째 짧게, 돌아서면 길게, A보다 아무래도 덜 가고 돌아서면 더 가면 되고, 들어갈 때 같이 들어가면 되고, 이렇게 직진. 자, 속도는 뭐 한 50, 40, 50, 뭐 60 안 넘기면 됩니다. 가야죠. 서는 게 아닙니다. 그네. 우리가 먼저 가는 거야, 그네. 거기 뭐 살 밀어붙이면 돼요. 우리가 우선순위. 쟤들이야 조심해 나와요. 자, 우회전 깜빡 켜시고. 자, 이게 차선 바꿀 때 꼭 백밀러 확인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네. 그냥 대충 들어가면 안 돼요, 그냥. 뒷차가 먼저 들어올 수도 있어요. 우리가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뒷차가 새치기 한단 말이에요. 꼭 확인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안전 확인 안 하면 마이너스 10점입니다. 10점. 그래서 사고 날 확률이 많아요. 뒷차가 쑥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자, 차가 안 밀리면 지금 노란색 끝나면 들어가세요. 노란색 싹 물고 가다가 싹 들어가세요. 자, 확인하시고. 자, 살살 밀어붙여주는 거죠. 핸들은 야가라면 안 꺾고 들어가는 방법을 하세요. 여기도 깜빡 한번 끄고 다시 켜는 게 좋아요. 너무 길겠다. 정지. 자, 이거 지금 동시신호 떨어져 있을 때 지금 합류하기 좋아요. 자, 쭉 가서 횡단보도 정지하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자, 자, 일시정지 하시고, 저 왼쪽 한번 확인하시고, 자, 고! 갑시다. 자, 좌측 깜빡 켜고. 왼쪽을 확인하셔야 돼. 왼쪽 그것도. 이제 핸들 풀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여기도 깜빡 끄고 다시 켜주는 게 좋아요. 자, 다시 깜빡, 다시 켜시고. 저 청림 보이죠?
예.
저기 있어. 건너가서 1, 2, 3 끝까지. 자, 여기는 D는 바로바로 바꾸면 좋아요. 기회가 되면. 왜? 좀 가다 보면 실선 나와 버려요. 그러니까 실선에서 바꾸면 감점될 수 있으니까. 자, 차 다 보내고 들어갈게요. 악셀 밟아주시고. 똑같아, 들어가세요. 아, 핸들 꺾지 말고 다시 한 번 더. 항상 야, 핸들 꺾지 말고 자, 이렇게 끄고 다시 한 번 더. 야금야금 핸들 안 돌리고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해. 오케이. 오케이. 자, 지금 보행자죠. 이건 삼거리는 빨간불 다 보행자입니다. 사거리만 보행자를 확인하시고 삼거리까지는 빨간불 유턴하시면 돼요. 좌측 깜빡 켜고. 속도 줄여야 돼. 10km까지 줄여, 10km. 빨간불 남아있죠? 시작. 다 돌리고 3, 4 보시고. 자, 풀게요. 오케이. 다시 자, 1차까지 들어갈게요. 핸들 돌리지 말고 안 들어가 보세요. 야금야금. 그러면 내가 실수를 해도 그 옆차가 피해간단 말이에요. 다시 한 번 더. 그 차 보내고 가야 되겠네. 다 보내세요. 그 차도 보내고. 자, 들어갈게요. 차선 변경은 무리하면 안 돼요. 자신 없으면 무조건 보내야 돼. 자, 좌측 깜빡 켜시고. A보다 한 번 덜 갔으니까 더 가는 거야. A 지나가야 돼요. 네. 속도 내세요. 저 신호 받으세요. 제가 속도 좀 줄이면 돼요. 제가 한 20km까지 확 줄이고 천천히 하세요. 더 가서 줄이고. 더 좀 줄이시고. 여기서는 반만 따라가세요. 조금 따라가다 그렇게 놓고. 자, 왼쪽 보시고 그 노란색 맞추세요. 살짝 밟는 느낌으로. 오케이. 자, 핸들 힘 빼주시고. 자, 아까 AD가 3차라 그랬습니다. 자, 우회전 깜빡 켜시고. 핸들 돌리지 말고 들어가요. 살짝 1, 2mm만 돌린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그리고 다시 한번 더 확인. 살살 밀어붙이게. 오케이. 자, 여기 직진차로 A하고 T, 아들. 1차는 뭐라 그랬어요?
PC.
BC, 병신, 3차 아들, 예. 박씨 아들, 참, 박씨 아들.
한참 올라가야 돼요. A 지나서 두 번째 신호등. 자, 이건 담벼락을 기억하시고, 담벼락 끝나면 쭉 1차까지. 자, 깜빡이 켜시고. 자, 차 오든 안 오든 간에 왼쪽 차선을 싹 물려요. 브레이크 잡지 마세요. 속도를 붙이세요. 그렇지. 끄고, 다시 한번 딱 옆으로 찔러보고, 항상 반응을 보는 거야. 그럼 위험한 차들은 반응이 오겠죠. 이렇게. 계속 아파트 대왕초등학교 지나서 왼쪽 들어가면 A죠. 네. 갔다 와서 A하고 만나서 들어갑니다. 초등학교 보이죠? 대왕초등학교.
네.
저기 지나서 거기는 가면 유턴 신호등이 따로 있어요. 자, 선 따라가면 되고, 앞차 따라가요. 이렇게. 자, 대왕초등학교.
자, 앞에 빨간불 보입니까?
네.
저기 유턴 신호등입니다. 자, 좌측 깜빡 켜시고. 자, 이런 데는 이제 한 번에 들어가세요. 한 번에 쭉 들어가세요. 바짝 붙지 말고 조금 띄우고 쭉 들어가세요. 오케이. 자, 이거는 신호등이 왜 있냐면, 횡단보도가 두 개야, 두 개. 별도에 별도. 그래서 신호등이 있는 거예요, 이게. 반 건너가고 또 반 건너가고. 그 왼쪽 횡단보도 들어왔다는 뜻이에요, 이게. 화살표가. 자, 시작. 팍 돌리고. 풀고. 자, 정확하게 들어가야 돼요. 천천히 해야 돼요. 예, 급하게 하지 말고 천천히 하세요. 자, 계속 A 만날 때까지, 사거리 지날 때까지 차로 유지. 자, 똑바로 이제 건너가면 3차로 나올 겁니다. 항상 3차로 왔으면 교차로 건너가도 3차로 나옵니다. 자, 이게 이제 A하고 만나는 순간이죠. A하고 손잡고 저 신호등 건너가서 우측으로 다 붙을게요. 자, 일단 깜빡이 켜놓으시고 악셀 밟고, 자, 밀어붙이고, 자, 끄고 다시 한 번 더 또 켜고, 자, 켜고, 오케이, 자, 끄고. 자, 여기 속도 조심하시고, 자, 60 넘어가면 큰일 납니다.
자, 타이어 뱅크 노란 건물 보이시죠?
네.
자, 우회전합니다. 자, 깜빡이 켜시고. 자, 여기는 또 왼쪽 자연차가 들어오면 양보해야 돼요. 지금 뭐 들어올 리가 없겠네. 골목길은 30km. 자, 깜빡이 끄시고. 혹시 모르니까 왼쪽 한번 봐주시고, 없으면 통과. 통과. 이게 역삼각형 있죠, 이게? 양보란 뜻이에요. 자연차가 들어온 양보하라는 뜻이에요. 자, 왼쪽 깜빡이 켜시고. 자, 속도 줄이고. 자, 브레이크 바로 올려놓고 천천히 내려가세요. 브레이크 좀 잡아줘야 돼. 자, 풀고, 푸세요. 이렇게. 자, 일단 아까 그 트럭 뒤에 세울게. 돌리고. 트럭 뒤에 세우세요. 이렇게. 풀고. 브레이크를 이렇게. 오케이. 자, 마무리. 자, P 넣고, 주차 브레이크. 자, 시동 끌고. 네, 수고하셨어요.